네, 안녕하세요. 제가 넥서스 개미 채널을 만든 이유는 영상으로 이렇게 남기면 숙제 같은 느낌이 들어서 주식 관련 정보를 알아보는 게 좀 덜 귀찮아질 것 같더라고요. 제 소개를 먼저 하자면 저는 서른네 살입니다. 한국 나이고요. 아주 평범한 사람보다 조금은 못할 수도 있는 스펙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저라도 노후엔 그래도 가난하긴 싫더라고요. 그래서 작년 오월 정도부터 주식을 했습니다. 일단 제가 가진 투자 금액이나 재산을 공개하겠습니다. 공개를 하는 이유는 정말 평범한 사람이라는 걸 증명 혹은 증빙을 하면 조금 공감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일단 저는 말씀드린 대로 서른네 살입니다. 그리고 지방 중소도시에 살고 있고요. 학력은 고졸입니다. 그리고 이억 정도 되는 아파트를 가지고 있고요. 여기에 대출이 팔천 정도 있습니다. 주식으로는 아이렌에 만 천 불, 이외 주식에 오천 불 조금 안 되게 있고 현금은 삼백만 원 정도 있어요. 나이치고 많지도 적지도 않은 재산이라고 생각해요. 결혼을 준비해야 되는데 결혼만 아니라면 아파트도 팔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돈으로 주식 샀을 것 같아요. 어쨌든 현재 기준으로 순자산이 대략 일억 오천 정도 되네요. 작년에 천오백 정도로 주식을 시작해서 초보답게 되게 많이 샀다 팔았다 했어요. 총 팔백이십만 원 수익이 났었네요. 오십오 퍼센트 정도면 코스피 수익률에 비해선 안 좋았고 나스닥 수익률에 비해선 좋았죠. 다시 보니 참 대중없이 이것저것 샀던 것 같아요. 제일 가슴 아픈 건 지금 난리가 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손해가 가장 컸었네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제가 샀었나 싶기도 한 종목이에요. 기억도 안 나네요. 제 목표는 쉰네 살까지 십사억을 만드는 거예요. 십사억이면 매년 사 퍼센트씩 빼면 세금 제외 삼 퍼센트, 약 월 삼백오십은 쓸 수 있는데 지금 상태론 좋다고 느껴지는데 그때 물가는 또 모르겠네요. 세금 문제가 아니면 근사치로 맞춰지긴 하는데 세금을 떼면 꽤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올해는 백만 원씩 적립식 투자는 따로 하고 이천오백은 조금 무빙이 화려한 주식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고른 게 아이렌이고요. 평단가가 사십이 불인데 역사적 고점 부근인 칠십육 불 정도가 되면 반을 팔면 만 불인데 만 불은 또 적립식 계좌에 넣으려고 계획 중이에요. 희대의 거품 고아렌이다, 뭐 미래의 부자를 만들어줄 기업이다 말들이 많은 인기주인데 저는 좋게 봐요. 만 불을 팔고 나머지 만 불을 십 년도 들고 갈 예정이에요. 아이렌이 꼭 올라주면 좋겠네요. 제 소개의 중점은 제가 주식 초보의 아주 평범한 사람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이런 제가 분석하는 혹은 긁어오는 리포트에 대한 저의 생각은 신빙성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잘 부탁드립니다.